안녕하세요. Watch Lee입니다. 어, 오늘은 작년이죠. 코스트코 시계 괜찮은가 라는 제목으로 가격 적정성에 대한 분석을 해본 적이 있었습니다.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이마트 트레이더스를 한번 다녀왔습니다. 트레이더스에도 우리가 흔히 명품이라고 부르는 브랜드의 시계들이 판매되고 있더라고요. 예, 지점은 고양 스타필드에 있는 트레이더스 점이었습니다. 한번 쭉 보실까요? 어떠셨나요? 어, 주요 모델의 가격을 분석해 볼 예정인데요. 일단 분석하기에 앞서서 트레이더스 시계를 구매할 때 참고할 사항을 좀 알아보겠습니다. 아무래도 코스트코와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은데요. 요약하자면 이마트라는 대기업을 믿고 가품 걱정 없이 구매할 수 있다는 점과, 그리고 서드 파티, 즉 외주를 통한 에이에스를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아예 업체명까지 적어놨네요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가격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Oris 아틀리에 컴플리케이션입니다.
이게 리테일가가 이백육십이기 때문에요. 괜찮아 보이는데요. 병행 가격이 약 백칠십 정도부터 있어서 이걸 감안하면 약간은 좀 애매한 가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해외 병행인 조마샵 같은 경우 참고로 현재 천육백칠십오 달러로 관부가세가 붙으면 이백만 원을 넘어가기 때문에 큰 메리트는 없고요. 이 트레이더스에서 직접 보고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, 어, 될 수 있다라는 생각입니다. 두 번째로 까르띠에 발롱블루, 어, 여성용 이십팔 밀리미터 버전입니다. 리테일가는 오백팔십오만 원인데요. 병행도 오백만 원 초반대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가격이라고 보입니다. 개개인마다 이 칠십오만 원의 차이를 어떻게 <laughs> 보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정가 대비 약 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해외 병행 사이트 같은 경우 이 시계가 기본 가격대가 있어서 관부가세가 많이 붙기 때문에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은 태그호이어 까레라 칼리버 십육 데이데이트 모델입니다. 이거는 단종 모델인데요. 리테일가는 한 사천팔백오십 달러 정도였습니다. 한화로 환산해보면 오백만 원대 중반 정도가 나오는데요. 어떻게 보면 이 트레이더스의 가격은, 어, 리테일가보다도 비쌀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. 이 모델이 출시된 지 십 년이 좀 더 됐는데 십 년 전 리테일가가 약 오백만 원 정도였거든요. 병행이 지금 삼백만 원대 후반에서 시작하는 것으로 봐서 좀 좋지 않은 가격으로 보입니다. 오래된 단종 모델을 가장 비쌌을 단종되기 직전 마지막 정가에 사는 느낌이랄까요? 이 가격에 조금만 더 보태면 현재, 어, 태그호이어 자사 무브가 들어간 신형 태그호이어 모델을 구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태그호이어 까레라 칼리버 파이브 모델입니다. 칼리버 파이브가 왜 이렇게 비싸지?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지금 보시면 조명 때문에 약간 좀 분간이 안 가는데요. 이거는 까레라 칼리버 파이브의 콤비 모델입니다. 리테일가는 스틸 모델이 이천팔백 달러 정도라면 이 콤비는 사천이백 달러 정도였습니다. 국내 가격이 사백만 원대 후반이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. 해외 병행 사이트에서 약 한 삼천백 달러 정도니까요. 관부가세 다 포함해도 사백만 원대 중반입니다. 차이가 좀 나네요.
국내 병행도 사백만 원대 초반에서 시작을 하니까요. 이게 다른 루트를 고려해 보시는 게 훨씬 나아 보입니다. 그 옆에 옆에 보시면 비슷한 모델이 있어요. 이게 이제 스틸 모델인데요. 이것도 가격이 좋은 가격은 아닙니다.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이번엔 오메가입니다. 오메가 시마스터 coaxial 마스터 크로노미터 사십이 밀리미터 모델입니다. 이 모델은 리테일가가 육백칠십만 원입니다. 리테일가하고 크게 차이 나지는 않죠. 그런데 요즘은 작년부터 이제 코로나 여파 때문인지 백화점에서 상품권 등 뭐 할인 행사가 좀 줄어든 느낌이에요. 자체적으로 상품권 행사에 참여하지 않는 브랜드들이 늘어나고 있기도 하고요. 할인받을 방법이 뚜렷하지는 않은 상황입니다. 그래도 삼십오만 원 차이면 여기보다는 정품을 사는 게 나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합니다. 저는 정품을 <laughs> 선택할 것 같습니다. 아니면 고가여서 세금 때문에 해외 병행 배제하더라도 국내 병행가 또한 믿을 만한 곳에서 오백만 원대 중후반에 찾아보니까 구매가 가능한 상황이더라고요. 그쪽을 택하는 게 유리해 보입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오메가 시마스터 크로노그래프 모델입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리테일가가 찾아보니까 칠백십만 원 정도 나오고요. 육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국내 병행이 육백만 원 정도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대안이 있는 상황입니다. 이 또한 뭐 좋은 선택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어떠셨나요? 제가 보기엔 전에 <laughs> 코스트코와 비슷한 상황입니다. 아까 봤던 그 까르띠에 발롱블루가 그나마 좀 괜찮아 보였고요. 그 외에는 뚜렷하게 좋은 가격의 제품은 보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정가보다는 저렴한 편이지만 당연히 다른 루트를 통한 병행 구입을 고려해보면 좀 따져봐야 할 가격들이었습니다. 특히 태그호이어 같은 경우는 정식 리테일가나 다름없는 등 가격이 좀 좋지 않았고요. 이마트라서 뭐 가품 걱정 없이 믿고 구매할 수 있는 점, 그리고 에이에스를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그래도 확 구미가 당기지는 않습니다. 뭐 에이에스도 정식 센터의 서비스는 아니니까요. 결론은 코스트코 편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. 다음엔 제가 기회가 생기면 아울렛을 한번 방문해 볼 예정입니다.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